마음은 예를 들어 성장을 해가고 있는데 신체가 뒷받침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이상하게 요 신체에 맞는 마음으로 거기에서 계속 머무르려고 들어요. 그래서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이 가장 중요한 게 뭐였어요? 일 번이 건강, 두 번째가 심리고, 세 번째가 암과 지식에 관련되는 부분이라 그랬잖아요. 이 지식은 맨 마지막이에요. 제일 우선은 건강해. 몸이 튼튼해야 돼. 잘 뛰어놀고, 음, 자빠졌다 일어났다 그러면서 건강하면 돼. 아이들은 일단 건강한 게 가장 우선이에요. 자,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에 가장 근본은 뭐냐? 건강이에요. 건강, 건강이 좀 안 좋다? 그러면은 심리도 필요 없고 지식도 필요 없어요. 일단 이거를 위해서만 가게 돼요. 그래서 아이들은 잘 먹고 잘 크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아이들은. 이게 기본 베이스가 돼야 이놈도 같이 연동이 돼서 따라가는 거예요. 왜? 마음은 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아이들이 잘 먹고 잘 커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지. 이 아이들에게 몸이 허약하고 이런데 백날 심리 넣어봐야 답 나오나? 이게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몸이 허약한 것부터 빨리 어떻게든 해서 건강을 회복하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약 처방을 받아서 애들을 건강하게 만들겠다가 아니야. 잘 같이 먹고 운동도 좀 필요한 거 같이 해주고 뭐도 해주고 이러면서 여기에 맞도록 해가면서 하나하나 아이들의 건강을 서서히 회복을 시켜놓으면서 이제 이 마음을 함께 발달시켜가는 거예요. 신체 우선이에요. 이게 일이라니까. 마음이 전부가 아니에요. 이거 일 번, 이거 이 번이에요. 이거는 저절로 따라가요. 그것만. 글쎄 아이를 망가, 하도 망가 때려놔가지고 애들이 중증으로 갔다 그러면 약 처방 받는 건 나쁘지 않아요. 대신 뭐를 해야 돼요? 약 처방으로 해서 신체를 컨트롤 해놓고, 컨트롤 해놓고 반드시 이거를 빨리 회복을 시켜야 돼요. 그런데 이것만 컨트롤 해버리려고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같이 다운되거든요. 그러면 마음은 발전을 아예 할 생각을 못해요. 그러니까 대부분들은 약 처방하면 약 처방으로 끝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약 처방을 했다 그러면 약물 처방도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약물 처방하면서 이 마음도 함께 회복을 해나가는 이 방법을 병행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어른이 돼서도 치료를 할 때 기초가 뭐냐 그러면 몸과 마음을 함께 회복하는 기초가 이게 함께 나가는 거예요. 마음 하나로만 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. 이 몸도 같이 회복될 수 있도록 나가야 되는 거예요. 이 두 개 밸런스를 맞추면서 같이 성장을 해가야 되니까. 아니, 같이 또 회복을 해야 되고. 그게 치료법이에요. 치료법에 몸에 관련되어 있는 걸 회복시키는 치료법이 아닌 것이 만들어져 있다 그러면 그거는 볼 것도 치료 안 돼요. 그거는. 왜? 몸이 따라주질 않는데 뭐. 그 마음을 회복하는 거를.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